EV6 전기차 이제 충전하러 왔습니다. 충전 단자가 지금 오른쪽에 있어가지고, 예, 차를 이제 오른쪽에 대고 충전을 시키겠습니다.
음. 내가 이걸로는 안 될 것 같은데. 아씨.
충전 단자가요.
네.
충전 단자가 운전석 쪽에 손잡이 버튼이, 손잡이, 핸들 손잡이 옆에도 있고요.
네.
여기는 여기를 누르셔야 돼요. 여기.
거기?
여기 눌러야지만 이게 열립니다. 이렇게. 왜냐면 여기 꼭지 있잖아요.
음.
요게 요 버튼을 눌러주거든요.
카드 좀 빌려가야겠다. 내 거 되나 모르겠다.
예.
내 거 내가 아이씨비 이거 못 해놔서. 왜 안 돼?
태그를 여기다 대셔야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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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P라고 돼. 여기, 여기, 여기. 됐네. 예. 열리네. 예. 이건, 이거 완속 아니에요?
이 완속인가요?
예. 디씨가, 디씨 콤보가 급속일 텐데?
디스크 뭐 이건 뭐야? 이거, 이거 디스크도 똑같은데?
디씨 콤보 뭔데, 단자, 단자 크게 틀려요.
아니, 이게 저기구나, 씨. 아, 이게 취소를 어떻게 하는 거야?
플러그, 플러그 A.
예, 플러그에 뒤로.
예. 잠깐, 이게, 이거 플러그 A인가요?
응.
뭐, 저게 자꾸 열리지? <laughs> 예. 예. 네, 됐습니다. 예.
뭐야. 다시.
예, 이거, 이거. 됐습니다. 이게 지금 충전 중인 것 같은데? 충전 시간. 지금 충전, 아, 삼십일 분 남았네. 삼십이 분.
알아요.
예.
내 카드가 이게 뻥이 났어.
아, 이렇게 충전할 때마다 시간이, 금액이 올라가네요.
어.
삼십 원, 사십 원, 오십일 원. 비하연했을 땐 킬로와트당 사백삼십 원이.
예.
예.
소리가 이렇게 나네. 충전될 때.
이 카드가 먹, 먹을지 안 먹을지 몰라, 지금.
어. 지금 카드 꽂아 놓으신 거잖아. 태그 하신 거잖아요.
아니, 이거 회원 멤버십 카드를 꽂은 거예요.
이게 태그 했을 때 이게 카드, 인증 카드여야지만이 자동으로 작동되는 거 아니에요?
멤버십 카드는 인증했어요.
네.
근데 신용카드가 문제라니까?
왜요?
지용 결제할 때가 문제라니까? 결제 안 될 때라니까?
비회원 단가로 결제되는 거 아니에요?
회원 단가로 결제돼요.
회원 카드로, 회원 단가로? 여기 비회원, 회원 비회원, 충전 요금, 이용 순서. 여기에 문의하면 알려주겠는데? 상세, 상세 내용 큐알코드 스캔을 확인해달라고. 예, 현재 전기차 지금 충전 중에 있고요. 어, 충전을 하니까 이렇게 계기판에서 잔여 충전 시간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어, 현재 삼십삼 퍼센트 이제 충전이 됐고요. 예, 이십팔 분 정도 충전하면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하네요. 예. 그래서 여기에 충전되면서 이제 현재 주행 가능 거리가 현재 이렇게, 어, 늘어난 거를 지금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왼쪽에 보시면 현재 충전 중 표시가 이렇게 녹색으로, 어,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현재 충전 중, 어, 이제 확인, 충전 중인 것을 지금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오십 퍼센트 충전했는데 사천팔백이십칠 원이네.
아니, 이걸 지금 이십, 이십 퍼센트.
아, 이십 퍼센트.
예.
이십 퍼센트에 사천팔백 원이면, 그러면 백 퍼센트 하게 되면
얘가 지금 돼 있는 게 이십오 킬로미터, 이십오 퍼센트 정도. 아까 이십팔 퍼센트 정도 했거든?
이십팔 퍼센트. 어, 삼, 다시 만 오천 원. 한 만 오천 원 정도 나오겠는데?
자.
완충하면? 그렇지 않나?
아니, 아니, 아니. 십오 분에 오천 원이니까 얘가 이 만 원, 만, 만 이천 원이면 오십 퍼센트 충전하는데.
이십 퍼센트. 만 이천 원. 어.
옛날에는 카드를 회원가입 했었는데 지금은 안 하고 그냥 갖고 있는 신용카드 가지고 결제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요, 회원카드로 해도 돼요.
회원카드요?
메모, 나 메모 회원카드야, 이거.
올해 기아 레드 멤버스 회원카드요?
예, 충전 지정, 지정 거.
아, 아, 이브이 충전 카드네?
예. 이거 갖고 있어요.
어,
따로 가입해서 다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내 신용카드에 연결돼 있는데 내가 이동할 거라면 또 다 묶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어. 그래서 이걸 우편용, 우편카드로 묶어주면 지정거니까, 지정법인 카드니까 그걸로 되지 않냐라고 해놨는데 어떻게 해주시면 되죠.
음. 아, 원래는 절연 장갑이 여기 따로 있네. 저거 끼고 하셔야 되는데, 예.
저 이거 다 알아요. 근데 안 해.
예.
불편한 거 어떻게 해.
감전되기, 감전되지 않으려면, 예.
에이. 이거 예전에 그거를 다 하면은 할 수가 없어요.
예. 어. <laughs> 버튼 눌러 닫을 수도 있고. 결제 다 하신 거예요?
끝난 거예요.
아, 끝난 거예요? 어. 이렇게 해서 전기차 충전이 다 끝났네.